아 진짜 어떡해? 아 진짜 나 이거 하기 싫어. 나 이제 아무것도 안 할래. 진짜 말 안 들었네 이거.
5분만 숨을 참아주시죠.
아, 이건 절대 못 먹겠다 하는 것들이 여기 안에 다 들어있어요.
자, 안녕하시렵니까? 저희 막걸리맨 첫 촬영, 오늘 막걸리 리뷰 컨텐츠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 태연이부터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 번씩.
좆됐노.
저부터 할게요. 안녕. 막생막사팀의 막내 이경민입니다.
안녕, 막생막사팀 알코올 중독자 이은우예요.
안녕. <laughs> 막생마스카팀 아무튼 신몽규입니다.
안녕부터 해, 일단. 하면 뭔가 생각이 날걸?
안 나는데. 안녕, 막생마스팅. 못하겠어.
자, 오늘의 메인 컨텐츠 16병의 색다른 막걸리를 들고 와서 tasting을 해보면서 우리가 하기엔 좀 건방지긴 하지만 평가도 조금 해보고 우리가 만들어갈 막걸리에 대한 방향성을 좀 잡기 위한 그런 컨텐츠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
16병 막
첫 번째 막걸리 지평! 우리 첫인상 얘기 한번 해볼까요? 근데 너무 많이 봐가지고 좀 구면이네 이 친구는.
약간 동네 친구 느낌?
제일 익숙한,
네, 익숙하면서 항상 보는 느낌?
제일 자주 마시고 많이 보던.
너 이거 자주 안 마시잖아.
자주 마셔요, 제일?
너 누룽지 막걸리 먹잖아. 너 왜 또 거짓말해?
아니, 지평도 많이 마셔요.
어? 상습 거짓말 뭐야?
아니, <laughs> 지평도 많이 마셔요.
이게 뭐 다 아는 맛인데 바로 한잔 해볼까요? 늘 먹던 그 맛.
늘 먹던 맛.
그냥 뭔가 완전 스탠다드한 막걸리 하면은 가볍게 떠오르는 그런 맛? 근데 이게 또 첫 잔이라서 이게 뭔가 다른 지금 아직 비교군이 없으니까.
비교를 할 만.
그냥 가장 많이 먹고 가장 익숙한 맛이어서 뭔가 어떻게 다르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맛. 다들 아시잖아요. <laughs>
미성년자 친구들 빼고 다 아시는 맛이니까 점수 한번 매겨볼까요?
저는 5점이요.
어? 만점?
네.
벌써?
이거 이것보다 맛있는 거 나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것도 5점 줘야죠. <laughs>
아, 그냥 후하게 준다는 마인드로?
네, 지평은
오케이 오케이. 나는 딱 4점. 3이 딱 중간이긴 한데 5점 만점에 3점 받으면 별로 기분 안 좋으니까 4점을 딱 중간으로 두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3.5점 기준으로.
기준.
저도 딱 4점 해가지고 이걸 바탕으로 더 높거나 더 낮게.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넷이 기준이 다 달라가지고 이거 괜찮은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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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람마다 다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린 그 소믈리에가 아니니까.
그러게요. 우리는 소믈리에가 아니니까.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이지 잘 마시는 사람이 아니니까.
아니, 느낌이 왔어. 경민이는 그냥 전부 다 5점이야. <laughs> 경민이는 그냥 어 맛있다. 어 5점. 어.
아, 이거 민심 벌써 챙긴단 말이야?
그니까 미래를 내다보는구나.
확실히 처세술이.
네, 다 계획이 있는 거죠.
<laughs> 다르네. 자, 지평 만나봤고요. 자. 이번에 장수.
두 번째 막걸리.
이 녀석도 상당히 자주 보이는 막걸리죠.
누구나 먹어봤을 법한 어디서든 구할 수 있는
지평이랑 장수가 뭐 정확한 수치는 모르겠는데 투탑 아닐까요? 제일 뭐 술집 거 다 있고.
거의
약간 지평은 그래도 젊은 사람들이 먹고 뭔가 장수는 약간 우리 아빠 같은 느낌.
약간 좀 세대가 좀 갈리는.
아저씨들. 이건 분명히 제 개인 사견이에요.
둘 다 젊고 좋아요.
<laughs>
맛 볼까요?
맛볼까요?
짠.
달라.
확실히 달라.
탄산감이 훨씬 세고 끝맛에 뭔가 그 누룩향 같은 게 좀
음.
약간 꾸덕꾸덕함?
덜 나는 느낌?
나는 개인적으로 지평보다 뭔가 좀 산미가 좀 있는 느낌?
그러게. 좀 시큼한 느낌이 좀 있다. 나도 막걸리 취향을 정립한 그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난 좀 탄산감 있는 걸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일단 점수를 한번 매겨볼까요?
점수를 매겨볼까요?
<laughs>
나는 4.2점. 난 이게 좀 더 내 취향. 탄산감 있는 거.
저는 5점이요. 맛있어요.
그냥 5점, 5점맨이네.
5점이요.
저는 한 3.8점? 제 취향은 오히려 지평 쪽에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윤우는 약간 이게 더 취향이었다면 저는 지평 쪽이 더 취향이어서 3.8점 정도.
저는 3.7점. 저는 지평보다는 장수가 좀 더 탄산 있고 약간 산미 있는 게 좀 더 취향이라서 0.2점 더 주겠습니다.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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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 번째 막걸리, 월매 막걸리.
제 최애 막걸리입니다.
그리고 이게 그 장수 서울탁주에서 나온 장수 말고 다른 새로운 막걸리.
아니 요게 저 옛날에 살던 자취방 앞에 있었는데 편의점에 항상 있어가지고 혼자서 이걸 되게 많이 먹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막걸리입니다.
진짜 처음 본 친구예요.
저도요.
저도 마셔본 적은 없어요. 이번에 찾으면서 처음 봤어요.
월매.
근데 이게 진짜 진짜 맛있어. 이게 먹어보면은 느낌이 딱 올 거야.
윤우부터 평가를 해봅시다.
저는 4.6점. 고소한 견과류 향이 많이 나거든요. 밤맛 같은 느낌이. 탄산이 세다 보니까 사이다 같은 거랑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Good.
저는 한 4.2점. 지평을 먹었을 때 제 생각의 장점은 좀 가벼운 느낌이고 장수를 먹었을 때 느낌은 탄산감이 세다 이건데 월매는 뭔가 진짜 가볍게 즐길 수 있다. 탄산감도 세고 약간 다른 막걸리는 먹으면 입에 좀 남아서 도는 그게 있는데 이건 그런 게 전혀 없이 느껴져가지고 그래서 4.2점 드리겠습니다.
저는 4.5점.
앞에 두 개보다 완전 제 취향인 것 같고 강한 탄산 느낌이랑 그 고소한 느낌이 저한텐 가장 잘 어울리고 맛있게 느껴졌어요. 저는 5점이야.
저는 5점이요. <laughs> 저는 탄산이 세고 뭔가 부드러운 게 좋았어요. 그리고 맛있어요.
아, 이쯤 되면 경민이한테 5점 못 받은 막걸리 회사들은 조금 분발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이윤우 씨의 개인 사견임을 전제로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잔만 더 먹을래? <laughs> 이거 맛있다.
이번 네 번째 막걸리는 느린마을 막걸리. 이 배상면주가에서 만든 느린마을 막걸리고 이게 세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방울토 가벼운 거였나?
방울토마토 들어가 있나요?
막걸리에 진심인 사람들.
순간 화가 나가지고.
자, 먹어볼까? 아, 얘는 산미가 확실히 있다.
오케이, 이번엔 경민이부터 한번 들어보세요.
뭘 것 같으세요?
5점.
5점이야.
5점이요.
아,
왜냐하면 좀 더 달지 않았어요.
저는 3.7점. 일단 탄산감이 거의 없는 수준이었죠. 그리고 너무 단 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제 취향이랑은 덜 맞는 느낌?
네, 저는 4점. 약간 제 취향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데 그냥 딱 이렇게 처음 마셨을 때 약간 달달하면서 탄산 없고 하니까 가볍게 이렇게 누구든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딱 4점.
저는 4.2점인데요. 아까 먹었던 월매는 그 탄산감이 있어서 맛있었고 이번에는 약간 탄산감이 없어서 그 나름대로 매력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전 뭐 초코 설탕 많이 들어간 달달한 거 엄청 좋아해서 약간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얘는 뭐야?
살맛나네 막걸리.
살맛이 쌀이야? 아니면은 뭐 살맛?
약간 중의적인 느낌인 것 같은데
약간 중의적 표현 아니야? 약간
패키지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야, 이 캐릭터가 손잡고 있는 이게 너무 귀여워. 쌀 모양으로 해가지고.
쌀알 3명이서 손잡고.
오, 얘 도수가 세다.
몇 도인데?
8도, 8도.
8도면
아까 앞에 거 다 6도였는데.
그래서 8.0인가? 가면 가지.
아, 근데 얘도 탄산이 없는 것 같아.
약간 아예 없는 느낌?
안 터진다.
헐, 경민이 안 마셨는데 5점이라고?
경이 벌써 5점이야?
아니요, 먹어보고 결정할 거예요.
먹어보고 결정할 거야?
아, 먹어보고 결정할.
근데 확실히 알코올 도수가 센 느낌이 있다. 치고 온다.
약간 그 알코올감이 딱.
이번에 경민이부터. <laughs>
저는 4점이요.
오.
왜 4점을 줬냐면 뭔가 부드럽고 이런 건 좋은데 단맛보다 쓴맛이 좀 더 나고 탄산이 별로 없어서 그래서 4점.
3.8점. 약간 써서 뭔가 취향이 엄청 갈릴 것 같은 맛인 것 같아요. 쓴 걸 좋아하고 소주나 이런 걸 먹고 싶은데 뭔가 막걸리 느낌으로 뭔가 센 걸 먹고 싶다 이럴 때는 이런 살맛나네를 먹을 것 같고 전 쓴 걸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저는 3.6점. 저도 취향이 막걸리에 대해서는 가볍게 마실 수 있는 걸 좋아하는데 확실히 이전에 먹었던 것들보다 묵직한 느낌도 있고 약간 알코올감도 좀 강하게 느껴져가지고 전에 걸 먹다가 이걸 먹으니까 그래서 3.6점 드리겠습니다.
저는 3.5점. 전 벌컥벌컥 마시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뭔가 벌컥벌컥벌컥 하는 그 탄산 이런 걸 좋아하는데 탄산도 많이 없고 알코올이 확 치고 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알코올이 묻혀가지고 그렇게 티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친구는 알코올이 확 쳐서 제 취향에는 조금 안 맞았습니다.
자, 이번 막걸리는 평택 벗막걸리에서 나온 프리미엄 막걸리인데 평택 막걸리이기 때문에 평택 쌀을 쓴다.
아니 근데 요거는 12도야.
어, 진짜?
오, 12도.
안 보고 샀는데. 일단 한번.
그리고 색깔이 누래.
다른 막걸리는 약간 우유스러운 그런 근데 이건 좀 약간 투명한 것 같고
하얀 느낌인데 얘도 탄산이 없는 것 같아. 근데 뭔가 막걸리보다는 청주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 그지? 평소에 먹던 막걸리다 하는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방금 방금 봤는데 여기 보면은 도수가 높은 술이니 작은 잔에 천천히 드세요. 막 마시는 술이 아니네. 확실히 프리미엄이네.
우리는 그런 거 몰라잉. 뭔가?
아, 또 여기서 만드는 기본 막걸리랑 섞어서 드시면 더욱 맛이 좋습니다.
오, 일단은 우리가 그 사용법 두 개를 다 어긴 거네.
<laughs> 일단 둘 다 어긴 거고.
일단 둘 다 어겼네. 보관 방법에 세워서 냉장고 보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눕혀놨거든요. 진짜 말 안 들었네 이거. 얘는 뭔가 결이 막걸리 결이 완전 다른 느낌이긴 하다.
약간 막걸리의 느낌보다는 뭔가 청주나 그런 쪽에 가까운 느낌?
약간 그 위에 떠 있는 거를 먹는 느낌?
저는 청주라면 또 다르게 평가가 됐을 수도 있지만 저희가 앞에 만나봤던 막걸리들의 기준에서 비교를 했을 때는 한 3점, 5점 정도? 뭔가 막걸리의 결보다는 청주나 아니면 다른 술의 결에 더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4점 주겠습니다.
타임 타임 타임. 평택 프리미엄 들어있나요?
아무래도 평택 프리미엄 약간 평택 어드밴티지 약간 감안해서 4점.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만약에 막걸리 말고 그냥 술로서 제가 이걸 마셨으면 제가 도수가 좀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되게 맛있게 마셨을 것 같고 일단 평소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막걸리보다는 좀 막걸리 위에 떠 있는 걸 마시는 느낌이 다. 그리고 설명서를 잘 읽으셔라.
<laughs> 저는 3.7점. 생각보다 도수 세고 탄산감 적은데 생각보다 향이 되게 깊은 느낌이 들었고 다음에는 좀 설명서대로 한번 먹어보고 싶은 느낌이 되게 근데 탄산감 있는 애랑 섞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느낌. 아니면 막 이걸로 막사를 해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고.
어.
저는 4.5점이요. 왜냐면 알코올 도수 때문에 좀 쓴맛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범막걸리랑 섞어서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근데 진짜 설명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오늘 사온 거 딱 모았을 때 제일 궁금했어. 병이 너무 예뻐가지고.
병이 약간 술보다는 뭔가 바디워시냐 향수.
병이 너무 예뻐요.
그니까 병이 일단 사기야.
16개 중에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병이 매력적이다.
살짝 그 앞에 막걸리는 태연이랑 봉규랑 이 우리 막걸리맨 친구들이랑 먹어야 될 것 같으면 이거 살짝 여자친구랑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병. 병이 참 예쁘다. 아니 설명서는 없는데 여기에 그 설명 이 노트 같은 설명이 딱 돼 있네. 그 맥주에 들어가는 홉이 들어가 있대. 그래서 좀 맥주병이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다.
5분간 숨 참으세요.
아,
진짜 진짜 해주면 안 돼? 10분 10분 이거
아니 그 맥주에 IPA가 있잖아.
아,
IPA 뭔지 알지? Indian Pale Ale이잖아. 여기 Indian Pale 막걸리라고 돼 있어.
오.
뭔가 컨셉을 좀 그렇게 가져간 것 같아.
음.
진짜 ale pale ale 딱 그 느낌이 나.
어, 어, 어. 음.
홉향 나고 허브향 나고.
음.
그
몇 도야?
8.5도. 좀 있네. 도수가 있네.
홉향이랑 여기 로즈마리가 들어갔다고 돼 있는데 로즈마리랑 민트도 들어가 있네.
아, 그래서 허브향이. 음.
와.
생강도 들어가 있고.
점수 매겨볼까요? 저 3점이요.
와, 파격적이다.
오. 파격적이다.
그냥 제 취향이 아니에요. 왜냐면 저는 민초도 싫어하고
아.
아.
민트도 싫어하고 그리고 허브도 싫어하고 생강도 싫어해서
싫어하는 거 다 들어갔네, 그냥.
아,
그래서 병만 봤을 때 너무 예쁘고 궁금했지만 딱히 제 취향은 아니에요.
나는 3.9인데 패키징 점수 0.2점. 맛은 3.7에 0.2점 추가. 저는 맥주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홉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그렇다고 생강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음.
음.
그래서 뭔가 처음 치고 들어온 홉향은 좋은데 마지막에 남는 생강향은 그냥 좀 그저 그런 느낌이고 병이 진짜 너무 예쁜데.
음. 네, 저는 딱 4점. 왜냐면 제가 맥주도 좋아하는데 맥주 중에서 ALU를 좀 좋아해서 그런 홉향이랑 허브향 같은 것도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서 4점. 그래서 취향에 맞으면 정말 맛있게 즐길 수 있는데 호불호가 좀 심하게 갈릴 수 있겠다.
저는 2.5점입니다.
오.
오,
제가 불호하는 거를 다 들어있어요.
음.
음,
엄마가 먹으라고 해도 아 이건 절대 못 먹겠다 하는 것들이 여기 안에 다 들어있어요. 제 취향은 아니었다.
음.
하지만 그 향을 좋아하고 이런 걸 맛있게 먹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향 좋다 이런 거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마실 수 있는 술이지 않나. 하지만 제 취향은 아니었다.
이번에 막걸리는 콩당콩당 생막걸리. 콩당콩당 가슴이 두근거려.
콩당콩당 생막걸리. 야, 달랑달랑거려, 달랑달랑거려.